산중문답 조지훈. 새벽 딱 울 때 들에 나가 일하고 달 비친 물에 혼미 씻고 돌아오 그 맛을 자네 아는가. 마당가 멍석자리 삽살개 곁에 앉아 저녁을 먹네. 아무데나 누워서 드렁드렁 코를 골다가 심심하면 등소나 한가락 푸는 맛 자네는 아는가. 구름 속으로 들어가 아내와 밭을 매면 늙은 아내도 희법이네. 비온 뒤 함께 울고 아이들 데리고 낚는 맛을 자네 태구적 살림이 웃을 아는가. 큰일 한다고 고장 버리고 떠나간 사람 잘 되어 오는 놈 하나도 없네. 소원이 뭐가 있는가. 해마다 해마다 시절이나 틀림없으라고 비는 것뿐이지. 마음 편케 살라고 그 사람들 나란 일이나 잘하라고 하게 내 사파라는 아무것도 없네. 자네 이 맛을 아는가. 노인은 눈을 감고 환하게 웃 막걸리 한 잔을 따로 주신다. 예, 이 맛을 알만합니다.